윤석열 대통령이 내년 수교 오십 주년을 앞두고 카타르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카타르 국빈 방문은 우리 정상으로 처음인데 윤 대통령은 타밈 국왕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두 정상은 양국 관계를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로 격상하고 에너지, 건설 중심이던 협력 분야를 인프라와 방산, 농업, 문화 등으로 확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회담을 계기로 열두 건의 계약과 엠오유를 맺어 육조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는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엘엔지 운반선 열일곱 척을 건조하는 단일건으로 국내 조선업계 사상 최대인 오조 원대 계약을 카타르 에너지와 체결했습니다.
우리 기업의 수출과 수주를 지원하고 국내 투자를 유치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양질의 일자리 창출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순방은 글로벌 협력을 통한 일자리 창출과 민생 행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사우디 순방 마지막 날 빈살만 왕세자가 윤 대통령의 숙소를 깜짝 방문했습니다. 통역만 참석한 가운데 두 정상은 이십여 분 환담했고 빈살만 왕세자는 윤 대통령을 승용차 옆자리에 태우고 십오 분간 직접 운전해 다음 행사장으로 이동했습니다.
لكن المرة القادمة إن شاء الله نقود السيارة صناعة هونداي في السعودية.
대통령실은 순방 기간 투자 유치가 빠른 시일 안에 구체적 수출과 수주 성과로 이어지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랍의 속담에 여행을 떠나기 전에 함께 같이 갈 친구를 선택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래를 위해 함께 연대할 수 있는 혁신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
윤 대통령은 사박 육 일간의 사우디, 카타르, 중동 순방 일정을 모두 마치고 내일 귀국합니다. 카타르 도하에서